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3년식 뉴카운티이고 5인승으로 제작된 차량이고요. 이제 제작하고 완성하고 도색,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마치고 이틀 전에 입고되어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식이고 주행거리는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매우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였고 옵션도 예쁘게 넣어서 아마 보시면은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체 색깔은 저희가 요즘에 많이 색깔하고 있는데요. 회색, 그레이 계통인데 이 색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검정색 라인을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예쁘게 크롬 휠 커버를 장착을 해서 겉에서 봤을 때 매우 깔끔하게 이렇게 도색을 하였고요. 앞뒤로 스포일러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위에 태양광도 300짜리 3개를 올려놨고, 그 다음에 맥스펜, 그 다음에 안테나까지 이렇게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아서 아마 보시기에 아, 참 괜찮구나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앞을 보시면은 리무진 시트 커버로 이렇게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뒤에 의자 3개에서 5인승으로 장착이 되었고요. 천장에도 이렇게 예쁘게 엠버 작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도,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았고요. 현 주행거리 82,000km. 주행을 해보시면 이야, 정말 주행거리가 얼마 안 탔구나 라고 느낄 정도로 매우 깔끔하게 탄 차량입니다. 뒤쪽 후면 쪽에는 기존 창문을 탈거를 하고 이렇게 카라반 창문을 장착을 해서 이쪽에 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그리고 또 반전이 있는 것처럼 요 뒤에로 한번 와보시면 삼면이 이렇게 카라반 창문을 달아놔서 세 개의 창문을 열면 엄청나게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청수, 물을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트렁크 공간을 좀 저희가 넓게 활용을 많이 했는데요. 정말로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을 되게 최대한 넓게 뽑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닥도 데코타일 장판으로 깔끔하게 해놨고, 이렇게 실리콘 마감도 잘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실외기를 놓고 실외기 커버로 이렇게 마감을 처리했고요. 요거를 들면 수납 공간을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짐을 넣어놓을 수 있겠죠. 여기에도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고요. 어닝 조절대까지 요 뒤에 이렇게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충전을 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이렇게 투입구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안에서 전기를 바깥에서 뺄 수 있는 커넥트까지 예쁘게 해 놓았습니다. 어닝은 저희가 4m짜리 장착을 해놨고요. 어닝 등도 동일하게 4m로 장착을 해서 밤에도 어닝을 피웠을 때 매우 밝게 이곳에서 식사 및 다과를 할 수 있는 장치를 해 놓았습니다. 안에 들어갈 때 여기 잠깐 발을 씻을 수 있는 외부 샤워기를 장착을 해 놓았고요. 기존의 문을 탈거를 하고요. 이렇게 카라반 문으로 교체하면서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서 이렇게 분리가 되면 여름에는 이렇게 모기를 차단할 수 있는 이렇게 모기장까지 장착이 되고요. 밤에 사람들의 시선이 좀 그렇다, 이렇게 암막을 쳐서 외부에 차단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카라반 문을 달아 놓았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오시죠. 5명이 탈 수 있는 5인승 캠핑카고요. 그리고 5명이 잠을 잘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 요 테이블을 나중에 내리시고요. 요거를 요쪽에 놓으면은 여기에서도 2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나중에 어디 갈 때 여기 앉아갖고서 이렇게 간단하게 핸드폰을 봐도 되고요. 책을 봐도 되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쉬면서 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을 해 놓았고요. 메인 컨트롤 박스를 해놨습니다. 컨트롤 박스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요. 하나씩 하나씩 터치해 갖고 불을 켤 수 있고 가운데를 누르면 전체 불이 다 켜지는 이 기능을 해 놓았습니다. MT50 장착해 놨고요. 주행 중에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주행 충전기가 되어 있고요. 220V를 쓰려면 인버터 버튼을 올리시면 이 차량에 있는 220V에 관련된 것들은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2V 쓸 때에는 이 컨버터 기능을 올리면 USB나 시가잭 이런 맥스펜 기능까지도 쓸 수 있는 컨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냉장고, 문에 딱 들어왔을 때 138리터짜리 DC 냉장고를 넣어놔서 이쪽에 보면은 냉장, 할 수 있는 공간, 위를 보시면은 다 냉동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캠핑 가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문을 열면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내장을 해 놓았습니다. 이쪽에 적산계, 인산철 600A 12V 기준, 그 다음에 24V 기준으로 300A 적산계가 되어 있고요. 220V 쏠 수 있는 콘센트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저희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싱크대를 매우 넓게 뽑았다라는 거예요. 이쪽을 막으면 조금 답답할 수도 있는데 이쪽 공간을 쭉 열어놔서 나중에 여기에서 물을 뭐 씻어서 여기에 놓을 수도 있고, 이만한 가스레인지를 요리도 할 수 있는 엄청난 싱크대 공간들을 확보를 해놔서 부족함이 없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 공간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이쪽에 수납 공간 및 이쪽에 온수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수납 공간을 넣어놓아서 이쪽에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샤워 및 간단하게 대소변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샤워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포타포티 20리터짜리 큰 거 집어넣거든요. 이쪽에서 간단한 샤워 및 볼일을 볼 수 있고요. 깔끔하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이 바닥에는 전기 필름을 깔아놔서 따뜻하게 이 바닥에서 이렇게 지낼 수가 있고요. MD용 5kg짜리 무시동 히터를 집어넣어서 이 공간은 충분히 따뜻하게 데필 수 있습니다. 원래 이 침상 부분이 이 에어컨을 그대로 내려오면 원래 한 요 정도까지의 공간을 잡아먹어요. 이 공간을 최대한 뒤로 빼고 TV를 저쪽 벽체에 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 창문을 달면서 공간 확보를 최소 20에서 30cm 공간을 넓혔어요. 그래서 3명이 충분히 자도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을 해놨어요. 딱 보시기에도 되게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USB하고 시가잭을 꽂을 수 있는 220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간접등 말고도 이 옆에 등 같은 경우는 다 터치등을 해놨어요. 이렇게 32인치 스마트 TV를 장착을 해서 일반적인 정규 방송도 볼 수 있고요. 핸드폰으로 미러링 시켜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볼 수 있는 전체적인 옵션을 다 집어넣었어요. 잠깐 쉬었을 땐 이쪽에 테이블을 이렇게 올려갖고서 여기서 뭐 라면을 먹어도 되고 커피 한 잔을 먹어도 되고 이렇게 앉아서 그냥 간단하게 밖을 볼 수 있는 view도 예쁘게 느낄 수 있습니다. 2013년부터 뉴카운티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때부터 지금 신차까지 170마력 똑같은 엔진을 적용해서 쓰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매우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만 킬로, 캠핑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따끈따끈하게 이틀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우리 가족이 다녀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더 자세한 것들을 보고 싶다면 영상 바로 밑에 더보기란에 전체적으로 설명을 꼼꼼하게 적어놨고요. 혹시나 이 차량을 구매하고 싶은데 전액 할부까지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5인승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1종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1종 보통은 태어날 때 원적이 15인승 이하로 만든 캠핑카만 1종 보통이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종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구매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